입니다. 우리 언어의 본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지금 언어의 본질 하면서 지난 시간에 우리 언어의 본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언어가 뭐예요? 그래요. 의사소통의 수단입니다. 그게 언어인데 그 언어가 가지는 고유한 특성을 언어의 본질이라고 하고 네 가지로 나눠서 살펴봤어요. 자의성, 사회성, 역사성, 창조성이 있다고 했는데 지난 시간에 뭐뭐 했어요? 그래요. 자의성, 사회성, 창조성을 했어요. 역사성의 내용이 많기 때문에 따로 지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살펴보면 언어의 역사성, 언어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특성을 역사성이라고 해요. 그 양상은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생성, 소멸, 변화입니다. 생성은 새로운 말이 생기는 거, 소멸은 말이 사라지는 거, 변화는 말소리나 의미가 변하는 거. 즉, 언어의 역사성 정의는 언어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하는 것을 말하고 그 양상은 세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어요. 그 세 가지로 나눠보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 변화는 말소리나 의미로 나눠볼 수 있고 또 의미는 의미 변화, 의미 확대, 축소로 나눠볼 수 있어요. 이렇게 내용이 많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봅시다. 생성의 예입니다. 언어의 역사성 양상 중에 첫 번째 생성이에요. 새로운 사물이나 개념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만들어지면 그것에 따라서 말도 새롭게 생성됩니다. 이게 생성의 예예요. 그러니까 스마트폰, 인공지능, 소믈리에, 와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없던 사물이나 개념이나 문화잖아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그러한 기술 발전으로 인해서 새로운 사물이나 개념, 문화들이 생겨서 그거에 맞게 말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표준어로 인정도 받고요. 이런 것처럼 언어의 역사성의 첫 번째 양상, 생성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언어의 역사성 두 번째 소멸입니다. 백의 옛말인 온, 용의 옛말인 미르, 자두의 옛말인 오얏 같은 경우에 현재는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일부 방언에만 남아있고 아예 사용하지 않는다고 이해하면 좋은데 없어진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있었던 말들이 지금은 안 쓴다. 온, 미르, 오얏 같은 경우에 안 쓴다. 어, 일부 좀 사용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기-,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소멸되었다고 역사성의 한 양상으로 소멸의 예로 이것을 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역사성의 양상 세 번째 변화입니다. 변화는 말소리랑 의미의 변화, 이것을 나눠본다고 했죠. 이거 뭐예요? 맞아요. 나무예요, 나무. 의미 나무는 그대로인데 말소리가 예전엔 나무였는데 나무로 바뀌었다. 변화한 거 맞죠? 말소리가. 이거 뭘까요? 그래, 꽃. 우리가 생각하는 그 꽃의 의미는 그대로인데 지금은 꽃이라고 불리지만 예전엔 곳이라고 불렸어요. 그러면 말소리가 바뀐 거죠. 이게 말소리 변화의 예입니다. 아까 뭐라고 했어요? 말소리 변화에서 변화에서 말소리 변화가 있고 의미 변화도 있다고 했죠. 의미 변화를 살펴보면 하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하다라고 불려요. 근데 예전의 의미는 많다라는 의미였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실행하다 할 때 그런 하다로 의미로 쓰이죠. 놈 같은 경우에도 지금도 놈이라는 단어 쓰죠. 근데 의미가 예전엔 평범한 남자들을 두루 통칭했어요. 근데 그러한 사람들 중에서 낮추어서 부를 때 이 놈이라는 말을 써요, 이제. 그럼 의미가 어떤 부분으로 축소됐죠. 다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변화의 예인데 이것은 축소와는 조금은 다를 수 있어요. 다리는 생물의 다리만 뜻했어요. 근데 지금은 책상 다리처럼 무생물의 다리, 인간 다리처럼 생물의 다리 포함 무생물의 다리까지 의미가 확대되었습니다. 이게 언어 역사성 의미 변화의 세 가지 양상입니다. 지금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언어의 본질 두 번째 영상에서는 역사성에서 배, 역사성에 대해서 배웠고, 언어의 본질, 역사성에 배웠고, 생성, 소멸, 변화의 양상이 있는데 역사성에 변화는 말소리와 의미로 또 나눠지고 의미는 또 세 가지, 의미 변화, 축소, 확대 이렇게까지 나눠지는 거예요. 지금 그런 그 즉 여러분들은 언어의 본질, 자의성, 사회성, 역사성, 창조성을 이름과 정의와 예시를 다 외워야 합니다. 알겠죠? 수업 시간에 만나요.